2019년 7월 1일부터는 금융회사들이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해야 하는 고액 현금거래 기준금액이 기존의 2천만 원에서 1천만 원으로 낮아집니다. 고객이 현금을 직접 금융회사에 입금하거나 금융회사로부터 현금을 출금하는 거래가 대상에 속하는데, 이 조치로 금융회사들이 보고해야 할 건수는 2배에서 4배가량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19년 7월 1일부터는 전자금융업자 및 자산 500억 원이 넘는 대부업자의 경우에도 기존 금융회사와 동일한 자금세탁 방지 의무가 부과됩니다. 여기서 전자금융업자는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토스, 엘페이 등 최근 성장하고 있는 간편결제 업체들을 말합니다. 자금세탁 방지 의무란 고객에 대한 확인 의무, 자금세탁이 의심되는 거래 및 고액 현금 거래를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할 의무를 말합니다. 최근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의 국가자금 세탁방지 관련 국제기준이 강화되면서 자금세탁방지 의무가 강화되고 관리감독 대상이 증가했습니다. 또한 자금세탁방지 의무를 위반한 금융회사에 대해 제재도 강화되었죠. 자금세탁방지 의무 위반 행위에 대한 과태료 부과 한도를 기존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 내지 1억 원으로 높였습니다. 자금세탁방지제도는 금융회사 및 전자금융업자 종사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자, 한국 같은 경우는요. 자, 2001년도입니다. 2001년도에 특정 금융정보거래의 보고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이 제정이 되면서 자금세탁 방지 제도가 강화가 되었고요. 특히 이 2001년도에 금융정보분석원이 출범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2009년도에 이르러서는 한국은 FATF 정회원에 가입을 하게 되었고요. 이 가입과 동시에 상호평가를 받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현재 한국의 자금세탁 방지제도를 관할하는 기구가 바로 금융위원회 산하에 있는 금융정보분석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자, 금융정보분석원은 이러한 국내의 자금세탁 방지제도를 어떤 고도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여러 가지 제도의 흐름에 맞춰가지고 제도를 개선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금융정보분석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자금 세탁이란 무엇인가? 이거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죠. 자, 자금 세탁이라는 거는 자금의 위법한 출처를 숨겨서 마치 적법한 것처럼 위장, 가장하는 과정을 바로 우리가 자금 세탁이라고 하는데, 그럼 왜 세탁이란 말을 할까? 이거 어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1920년대에 미국의 그 알카포네와 같은 마피아 집단들이 도박이라든가 또는 불법 주류 판매를 한다든가 이런 불법 수익금들을 가지고 뭔가 이제 합법적인 자금인 것처럼 변환을 시켜야 되는데, 자, 그때 이제 이러한 마피아들의 어떤 영향력 아래에 있는 이탈리아인들이 운영하는 세탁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세탁소는 주로 이제 현금 거래를 하다 보니까 그럼 이 세탁소를 통해서 이런 불법 자금을 합법적인 자금인 것처럼 변환을 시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자금 세탁이란 말이 어원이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자금 세탁 행위와 관련된 국내 법률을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보면 여러분들이 두 가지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가 특정 금융거래와 관련된 보고제도, 보고하는 제도하고요. 두 번째는 뭔가 위배를 했을 때 처벌하는 처벌제도. 이 두 가지로 구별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보고제도의 대표적인 법률이 바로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인 건데요. 이걸 줄여서 이제 특정 금융정보법이라고도 하고 특정 금융거래보고법이라고도 합니다. 자, 둘 다 많이 쓰는 용어이기 때문에 둘 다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정 금융정보법, 특정 금융거래보고법. 이 두 가지, 이 법은 관련된 보고제도와 관련된 그 법이고요. 이에 반해서 어떤 위반 사항이 발생했을 때 처벌하는 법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마약류 불법거래 방지에 관한 특례법. 자, 두 번째가 범죄 수익 은닉의 규제 및 처벌에 관한 법률인데요. 이 법률도 줄여서 범죄 수익 은닉 규제법이라고도 합니다. 자, 세 번째가 공중 등 협박 목적 및 대량 살상 무기 확산을 위한 자금 조달 행위 금지에 관한 법률인데, 자, 이걸 줄여서 테러 자금 금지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세 가지 법은 방금 설명드린 어떤 위배 사항이 발생했을 때 어떤 처벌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자금 세탁 행위와 관련된 규제를 강화하기 위해서요. 자, 자금 세탁 범죄화 제도라고 해서, 자, 자금 세탁을 독립된 범죄로 규정하고 처벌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자, 그 자금 세탁이라는 어떤 그 불법 자금이 나오려면 불법 범죄 행위가 발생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그 본 범죄 행위가 처벌이 돼야만 자금 세탁 범죄가 처벌되는 거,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본 범죄가 어떤 처벌을 받던지 관계없이 이 자금 세탁 범죄는 별개로 중형으로 처벌되는 게 바로 자금 세탁 범죄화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그만큼 이 자금 세탁 행위에 대해서 굉장히 강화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범죄수익규제법에서는요. 자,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그 벌칙을 제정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마약류 불법거래 방지 및 특례법에서는 7년 이하의 징역 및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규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